노이레인 육신자지구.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을 보고 늙을로, 할아버지 턱수염, 수염이 길게 나왔네요. 이 삽을 보고 가래래, 길을 보고 이 붓율이네요. 사람이 붓글씨 쓰고 있네요. 그죠? 붓글씨는 이게 돼지머리개인데, 돼지머리개, 오른손, 이렇게 오른손을 뜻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붓 모양을 두 이에 통할 곤 해서 붓을 그린 뜻이라고 그래가지고, 사람이 붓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고 그린 붓율이 되겠습니다. 붓율. 이 글자는 이제 상형자라고도 하고 지사자라고도 하기도 하네요. 그죠? 상형자, 지사자. 가래도 상형자라 그래 그러고 해이자라 하기도 하고 학자들 의견이 이제 엇갈렸습니다. 자, 글자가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만들어졌든지 간에 우리는 지금 사용하는 글자를 보고 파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쓸 수가 있겠죠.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에 1, 2, 뚫을곤, 뚫을곤을 위에서부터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자하고 가장 비슷한 자는 1, 2, 3의 뚫을곤, 1, 2, 3의 뚫을곤은 풍부할 풍, 풍부할 풍이라고, 풍부할 풍. 우리 한국에서는 예쁠 봉이라고 그래요. 예쁠 봉. 근데 풍부할 풍 할게. 요거는 3이니까 3풍이에요. 근데 요거는 2풍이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런 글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2풍이라고 외워놓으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이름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붓율입니다. 붓율. 돼지머리개에 이풍, 이풍 하면 붓율, 붓율. 여기에 대죽, 대죽머리가 오니까 붓필이 됐습니다. 연필 할 때 필이죠. 연필, 필, 붓필. 필사하다, 필기구, 수필, 연필, 친필 할 때 필자가 되겠습니다. 대중머리에 붓율이네. 그죠? 그러니까 뜻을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붓필, 붓필이 됐습니다. 붓필, 붓필. 그 다음에 법칙률이네. 그죠? 법칙률. 가다. 이게 두인변, 중인변, 이름도 많죠? 조금 걸을 척이다. 그래서 조금 걸을 척, 걸을 척, 그죠? 걸을 척. 조금 걸을 척이라는데 큰 의미는 뭘까? 이거는 가다죠. 가다. 고.
조금 걸을 척, 많이 걸을 척이든지 조금 걸을 척이든지 가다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가장 짧게 줄이면 갈척이 되겠습니다. 갈척, 척, 척 하면 그러니까 척율이네, 그죠? 척율. 이렇게 뭐 가는 게 가는데 뭐가 가요? 붓이 가네, 붓이가. 붓이 가는 것이 법칙이다. 붓이 가는 것이 법칙이다. 법칙률이 되겠습니다. 법칙률. 가기는 가는데 조금 걸을 척, 조금 걸을 척. 근데 뭐가 가요 보니까 붓이 가네, 붓이가. 붓이 가네. 척률이네, 척률, 그죠? 척률 하니까 법칙률이 되었습니다. 법칙률. 붓율 발음이 음이 그대로 왔네, 그죠? 음이 그대로 와서 법칙률이 되겠습니다. 자, 글서나추, 글서나추는, 아, 이제 붓 모양이 변했네, 이게 보니까. 붓율의 모양이 변했네. 꼬리가 없어졌네. 그죠? 꼬리가 없어졌어요. 밑에 글이 와야 돼, 글자가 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모양을 바꿨죠. 모양을 바꾸면은 필순도 바뀌네. 필순도. 자, 이건 어떻게 썼느냐? 아, 돼지머리개에 이제는 흑토입니다. 흑토. 흑토. 이제는 개토 하면 끝나겠어요. 이게 파자가 안 되면은 이 글씨 쓰기가 아주 힘이 듭니다. 초보자들은. 근데 이제 개토 해가지고 돼지머리 개, 이게 또 맹 돼지머리 개가 왔었죠. 돼지머리 개에 이건 이풍인데, 이풍, 이풍, 여기서는 흑토, 개토, 개토, 개토라고 하면 끝나겠습니다. 개토, 필순이 개토예요. 사실 어디로 써야 돼요? 개토, 개토, 필순이 이렇게 써야 된다. 돼지머리 개에 한일에 뚫을 고네 흑, 한일 하니까 개토네, 그죠? 흑토란 것만 찾아내면 이 글자는 아주 쉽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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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머리 개, 돼지머리 개, 흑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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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로왈, 가로왈. 이건 가로왈이 되겠습니다. 가로왈. 그리고 부수가 가로왈이 되겠어요. 자, 글서는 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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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온 이거는 가로왈이 되겠습니다. 가로왈. 그래서 붓으로 말하는 것이 뭐다? 글이다. 붓으로 말하는 것이 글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겠어요. 붓으로 뭘 해요? 말을 했네. 그죠? 가로다가 말하다니까 붓으로 말하는 것은 글쓰다. 붓으로 말을 하는 건 뭐라고요? 글쓰해서 가로왈, 가로왈이 되고 가로왈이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가로왈이 부수자. 그 다음에 낮주는 개, 토. 자, 똑같은 가로왈처럼 왔지만 이거는 날일입니다. 날일. 자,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는가 하면은 낮이니까 뭐예요? 우리 대낮, 한낮, 낮을 말하는 거죠. 낮에는 뭐가 떠 있을까요? 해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날일, 날일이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일을 밑에 넣어주면 되겠어요. 자, 똑같은 글자지만 여기는 가로왈, 왈이 부수자이고 낮주는 날일, 날일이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글자를 여기는 날일을 길게 써줄 수가 없죠. 그죠? 그래가지고 가로왈처럼 써준 거예요. 옆으로 길게, 옆으로 길게 써줘야지 글자 또 밑에 자꾸 오니까, 그죠? 어쩔 수 없이 모양을 바꿔준 거다. 그러나 낮주는 날일이 부수자, 글서는 붓으로 가로다, 붓으로 말하다 해가지고 여기는 똑같은 모양이지만 왈이 부수자라는 걸 알아야지 우리 상급 시험을 칠 때 이 부수자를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붓으로 말하는 게 뭐예요? 그리고 글. 낮주는 낮이기 때문에 아, 태양이 떠 있구나 해서 아, 날 일이 와야 되겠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붓율은 돼지머리 개, 돼지머리 개, 두 이에 둘을 고는 풍, 개풍, 개풍. 그래서 두 이에 둘을 곤이 들어간다는 걸 기억하시면은 쉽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붓율은 부숫자를 만들질 않습니다. 부숫자를 별로 만들질 않아요. 왜냐하면 대중머리, 붓, 필은 대중머리가 부숫자가 되겠습니다. 부숫자. 여기에 붓율을 넣어주면 되겠어요. 붓율. 한일을 좀 길게 써주고 1, 2 해주고 둘을 곤.
둘을 곤을 해주면 붓필이 되겠습니다. 붓필. 법칙률은 갈척, 갈척, 가다. 뭐가 가요? 보니까 붓이 가네, 붓이가. 그죠? 갈척, 가다. 뭐가 가? 붓이 가는 것이 법이다. 붓이 가는 것이 법이다. 법칙률이 됐습니다. 법칙률. 붓이 간다. 가긴 가는데 뭐가 가요? 보니까 붓이 가네. 붓이 가. 붓이 가는 것이 법이다. 자, 글서는 뭐라고 그랬죠? 네, 개토라 그랬죠. 개토. 개, 돼지머리 개에 흑토를 뚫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개토 뚫어주고, 밑에가 날일이에요, 가로알이에요. 붓으로 말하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가로왈이 되겠습니다. 가로왈. 붓으로 말하는 것이 뭐다? 글이다. 붓으로 말하는 게 글이다. 자, 낮주는 똑같은 글자지만 이제는 개토 1. 해가 떴네. 해가 떠서 낮이 됐네. 하고 똑같은 가로왈처럼 썼지만 날일이 되겠습니다. 날일. 날일이 부수자다. 가로왈이 부수자다. 상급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글로 말하다, 그죠? 낮이다. 개토왈이는 낮이다. 낮이기 때문에 해가 부수자가 되겠습니다. 해가. 이걸 구분을 잘 하셔야 되겠어요. 우리가 공부를 하고 나면은 내가 실력이 얼만큼 되는지 항상 시험을 쳐봐야 되겠습니다. 시험을. 그래야 내가 5급인지 6급인지 4급인지 8급인지 7급인지, 그죠? 자기 실력이 얼마만큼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시험을 쳐봐야지. 그래가지고 공부를 또 할 때 시험을 치겠다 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아주 유심하게 보게 됩니다. 유심히 시험을 치겠다 그러면은 그냥 목표가 없이 공부를 하면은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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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시험을 치겠다 그러면은 아주 필순도 유심히 보게 되고, 나중에 우리가 이제 쓰기를 할 줄 모르면은 상급 합격하기가 힘이 들겠습니다. 쓸 줄 모르면은 쓰기를 해야지 고득점을 맞을 수 있어요. 우리가 고득점을 맞으려고 그러면은 쓰기가 안 되면은 되질 않아요. 쓸 줄 알아야지 고득점을 맞을 수 있다. 80점 이상 이렇게 고득점을 맞으려고 그러면은 쓸 줄 알아야 된다. 쓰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파자가 돼 있어야 되겠습니다. 파자.
자, 로이레이율, 늙으신 어르신을 보고 늙을로, 특수연 보고 마리얼이, 가래레, 길을 보고 진짜 기. 야, 붓글씨 쓰고 있네. 붓글씨, 그죠? 붓이 가는 게 뭐라 그랬어요? 붓이 가는 것이 법칙률이라고 그랬잖아요. 법칙률, 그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다. 가긴 가는데 뭐가요? 붓이 가는 것이 법칙이다. 법칙률. 붓이 가는 대로 가야 된다. 로이레이율, 로이레이율. 음을 넣어주면은 평생도 기억할 수 있다네. 노래를 불러주는 것이 비법이다. 제가 다 해봤습니다. 노래를 불러주면은 천자도 암기할 수가 있어요. 214자 같은 거 외우는 거는 그냥 한마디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식은 죽 먹기. 천자, 천자. 이런 천자도 노래만 해주면 외울 수 있어요. 마지막에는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누구든지 22일이면은 암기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聿聿耒육신자지부.